무조건 얘를 또 쟁일 겁니다. 감질맛 나서 안 돼요. 초록색이고 네모네요. 이렇게 반갈이 돼요. 최근에 빠진 사랑이에요. 이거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벼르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무너짐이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쟁이입니다. 여러분, 곧 있으면 올영세일이잖아요. 어떤 거 사실지 생각하셨나요? 저는 사실 올영세일이 되면은 색조 제품들보다는 평소에 쓰는 기초 제품들 좀 많이 쟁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좋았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것들만 꼽아왔습니다. 대부분이 보습과 청결, 향기에 관련된 것들인데 저처럼 아주 긴 머리에 열을 매일 가하고 손상이 많이 된 머리에 썼었을 때 가장 좋았던 트리트먼트들을 좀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건성 피부에 좀 잘 맞는 보습 제품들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구강 청결에 도움되는 것들, 그리고 여성 청결제들, 이렇게 크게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쿠션 하나 소개할 건데 그거는 서비스, 그래서 사 플러스 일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어노브입니다. 거의 이 튜브 타입으로 열 통 넘게 썼었어요. 그 정도로 극손상모인 모발에 너무너무 잘 맞더라고요. 튜브 타입이라서 짜서 쓰기도 좋고 향기도 고를 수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차이가 너무 확연하게 빗질해서 느껴지다 보니까 그 뒤로 오히려 좀 집착하는 제품이거든요. 성분에 대해서는 사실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유명하지만 단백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고 또 케라틴 성분이 삼만 피피엠이 들어있대요. 아무래도 모발을 이루고 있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되게 되직한 제형인데도 바르고 좀 기다리면은 촤르하게 좀 물미역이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어노브입니다. 두 번째로는 역시나 다 쓴 제품인데 나르카의 이너펙트 스트렝스 트리트먼트입니다. 저는 어노브의 헤어팩 중에서도 원페탈 향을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 나르카의 트리트먼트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시트러스한 향이에요. 플로럴한 향이 좀 많이 느껴지면서 시트러스한 향까지 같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 좀 싱그럽고 싶고 약간 리프레시하고 싶다 할 때 좀 사용했었는데 어노브만큼이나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저는 극건성모이신 분들께는 이렇게 두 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보습에 관련된 제품들인데요. 저는 사실 얼굴만 건성인 게 아니라 온몸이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매일매일 긁고 긁은 데가 빨개질 정도로 많이 건조해요. 그렇다 보니까 오일 제품도 써보고 로션도 써보고 밤 타입도 써보고 하면서 찾았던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눅스입니다.
눅스 바디 오일은 사실 너무 유명하잖아요. 막 십 년째 쓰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파리에 여행 가시면 꼭 사서 오실 정도로 너무 유명했는데 올리브영에서도 이제 쉽게 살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마 알게 되셨을 것 같아요. 맑고 무겁지 않은 제형이라서 몸에다가 발랐었을 때 되게 되게 산뜻하면서 보습감이 있거든요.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백 밀리리터 대용량은 스프레이 타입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안개 분사가 돼서 그냥 온몸에다가 축축축축축 뿌려두시고 쓱쓱싹싹 문지르면 끝이에요. 매일매일 바디로션 꼼꼼하게 바르는 거 좀 귀찮잖아요. 그럴 때 그냥 칙칙 뿌리고 끝내기 너무 좋다는 거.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로 눅스를 좋아하냐면 백, 오십, 삼십, 십 이렇게 용량이 다양하게 있는데 백 밀리리터만 이렇게 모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특히나 이 노란색 황금빛 오일인 드라이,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핑크색 플로럴을 좀 좋아해서 저희 집에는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이 차이가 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이 뿌연 병에 들어있는 게 같은 향과 같은 성분인데 조금 더 리치한 극건성용입니다. 네롤리라고 초록색 병도 있거든요. 이 초록병들은 다 선물 주고 없어요. <laughs> 주변에 선물했었을 때에도 호드백이 정말 좋았던 게 눅스의 바디 오일이라서 저는 건성이신 분들은 바디 오일은 필수로 올영 세일 때 쟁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최근에 빠진 바디 로션이 있는데요. 설레는 바디 향기, 뭐 추천템 뭐 이런 것들로 엄청 광고가 떴, 떴었어서 반신반의하면서 샀던 로션이 있거든요. 레이비의 제품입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요거랑 라벤더 앤 펄 파우더 요거를 구매를 해서 두 개 중에 먼저 라벤더 앤 펄 파우더를 썼다가 제 인생 바디로션 향기를 찾아버리는 바람에 요것만 대용량으로 쟁였거든요. 만약에 이번 올영 세일 때 이 대용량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얘를 또 쟁일 겁니다. 이 작은 거 감질맛 나서 안 돼요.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 작은 사이즈를 다 써서 런던 로즈를 쓰고 있지만 이 향기도 좋아요. 향이 굉장히 feminine한데 파우더리함 속에 장미의 그 싱그러운 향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사실 저는 musky한 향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폭닥하고 따뜻하고 그런 느낌의 요 향기가 제 픽입니다. 저는 보통 바디 로션과 바디 오일 이렇게 두 개를 번갈아 쓰는데요. 요즘처럼 좀 많이 건조할 때에는 로션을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바디 로션을 뿌려서 한번 코팅을 해줘요. 그렇게 하면은 아주 건조한 제 피부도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페이스 라인의 보습인데요. 제가 사실 화장품 안에서도 절대 안 쓰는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토너 패드랑 미스트. 저는 극건성에 좀 민감한 피부라서 닦아내는 토너 패드보다는 붙여서 쓰는 팩토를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몰바니의 아티초크 soothing acne pore 토너 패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미리 보여드리자면 화장실에 하나, 침대 머리맡에 하나, 캐비넷에 하나, 잠, 음, 쟁여놓는 용으로. 이 친구의 별명이 쌈무 패드인데요. 왜 쌈무이냐? 패드가 초록색이고 네모네요. 또 얇기도 엄청 얇아서 붙이고 나면은 이렇게 굉장히 투명해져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패드가 이렇게 반갈이 돼요. 섬유 소재로 되어 있는 패드가 반갈을 하면 보통 이 섬유질이 엄청 많이 튀어나오는데 이건 많이 안 튀어나오는 편이고요. 이런 국소 부위에 붙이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작은 한 장에 에센스의 양이 진짜 많아요. 실제로 이 제품이 진정에도 되게 도움이 잘 되고 보습도 잘 잡아주는 아티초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한 일주일, 이주일 붙이면서 매일매일 경과를 좀 살펴보면은 확실히 그 차이가 있긴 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미스트 안 쓴다고. 근데 최근 들어서 미스트를 좀 쓰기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미스트가 물제형의 그런 미스트가 많아서 알코올 성분처럼 뿌리고 나면은 더 건조해진다고 느낄 때가 많았고 실제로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요. 유이크라는 브랜드의 크림 미스트인데요. 말 그대로 크림을 미스트에 넣어서 보습력이 진짜 좋아요. 제가 어느 정도로 광기가 있었냐, 이 크림 미스트를 이십만 원어치를 쟁여놨었어요. 화장실에 하나, 침대 머리맡에 하나, 그래서 자기 전에 뿌리는 용, 거실에 하나 이렇게 둬서 보일 때마다 뿌리는 용으로 썼습니다. 제가 진짜 언제부터 쟁였는지가 보이는 게요, 패키지가 바뀌었어요. 약간 좀 키 더 커진 거 보이시죠? 패키지가 좀 더 단단해졌네요. 분사력도 보여드릴까요? 보이세요? 얼굴에 분사하면은 거의 느낌이 안 나요. 화장이 무너질까봐 걱정을 거의 안 해도 되는 수준? 이 크림 미스트는 유일하게 롱런하고 있는, 제가 롱런하고 있는 미스트입니다. 그 다음으로 최근에 제가 빠진 기초 제품이 있는데요. 스킨천사의 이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이라는 건데요. 사실 이거를 광고 진행을 하려고 담당자님들한테 먼저 받았었어요. 그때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 기간 안에 업로드를 할 수가 없어서 물 건너간 광고가 있었거든요. 정말 좋은 게 뭐냐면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제가 피부가 안 좋았던 그 당시에 꾸준히 사용을 했는데 이거를 사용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피부가 정말 좋아졌어요. 그때 이후로 좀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되게 맑아요. 그냥 물 같잖아요. 그래서 얘도 그냥 사실 앰플이지만 토너처럼 쓰고 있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와요. 맨몸 상태에서 먼저 얼굴이 마를까봐 얼굴에 기초 케어를 해주거든요. 그때 먼저 뿌려주는데 좀 이게 몸, 몸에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같이 케어를 해요. 얼굴에도 듬뿍 발라주고 몸에 떨어진 데도 다 발라주면서 그 성분들을 다 그냥 온몸에 씁니다. 한 두 번 레이어링하면 되게 보습감이 오래 가요. 이건 사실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거였지만 쓰자마자 그때 효과 보고 너무 좋아서 하나를 더 쟁였어요. 끈적이는 거 싫어하고 너무 라이트한 거 싫어하고 보습감과 진정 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무조건 이거. 다음은 구강 청결 라인입니다. 라미네이트를 하고 이런 치아 청결이나 이런 거에 더 신경을 쓰기도 했지만 저는 냄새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향수를 좋아하는 이유도 더 그런 이유도 있고 혹시나 저한테 냄새가 날까봐 자기 검열을 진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서 써봤던 제품들 중에 좀 좋았던 게 테라브레스 제품인데요. 제가 티엠아이지만 학생 인턴 때 이 테라브레스를 유통하는 회사의 마케팅 인턴으로 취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테라브레스를 알게 된 게 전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가글들 중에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알코올 성분이 입안을 더 많이 말린대요. 테라브레스는 알코올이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글을 하고 나서도 되게 촉촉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요 두 개입니다. 레인포레스트 민트를 좋아하는 게 약간 기존 시중에 우리가 가글에서 만나보기 힘든 향이에요. 살짝 아카시아 껌 같기도 하고 정말 열대우림의 그 옆에 어딘가에서 야생 민트의 향을 막 맡는 것 같은, 피톤치드의 향을 동시에 막 맡고 있는 것 같은 되게 촉촉한 이끼향? 남색 요거는 클램 민트 향인데 여기에는 특수하게 알란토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입안에 생길 수 있는 염증을 예방하는 성분이 알란토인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빠진 클로브덴 사랑해요. 여러분 이거 보이면 사세요. 이거 올리브영에 거의 없어요. 온라인에도 거의 대부분 다 늘 품절이고 이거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올영세일 때도 제가 이거 살라고 장바구니에 이렇게 항시 담아두거든요. 올영세일 때도 금방 나가요. 왜 좋냐면 맛있어요. 어떤 스프레이는 뿌리고 나면은 제 입안에 있는 구취랑 그 스프레이 향이 섞여가지고 진짜 총체적 난국이 될 때가 있어요. 더 냄새가 별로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뿌리면 입안을 싹 개운하게 냄새를 없애주는데 동시에 향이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맵지 않고 적당히 달면서 적당히 싱그러워요. 단맛이 좀 찝찝하게 남아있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 청결제입니다. 요 바솔! 요거는 이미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려서 아실 텐데요. 폼 타입이라서 되게 좋은데 이너 밸런싱이라고 해서 얼굴의 피에이치 밸런스처럼 밑에도 좀 잘 맞춰주는 느낌이고요. 저는 몸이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지면 밑으로 바로 반응이 오거든요. 일 년에 한 여덟 번 이렇게 산부인과에 다녔다면 바솔 쓰고 나서부터는 일 년에 한 세 번? 두 번? 갈까 말까? 그 정도로 저한테는 너무 구원템이라 찝찝한 냄새도 안 나게 해주면서 병원 갈 일도 저는 많이 없어졌거든요. 그런 세균성 감염들 있잖아요. 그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저는 바솔은 비싸도 사요. 이왕이면은 올영세일 할 때 사면 좋잖아요. 무조건 사고요. 최근에 처음 써보면서 되게 좋다라고 느꼈던 게 유리아쥬 제품이에요. 사실 그 여성 청결제를 처음 입문했던 건 유리아주였거든요. 근데 그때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좋은 걸 잘 못 느꼈어요. 유리아주 방송을 하면서 이런 다른 라인이 있는 걸 알게 됐어요. 이 진에잇 이라는 제품이 뭐냐면 조금 더 성분이 농축이 되어 있어서 딱 팔 일 동안만 쓰는 거예요. 생리하시는 앞뒤로 이제 꿉꿉해지거나 확 컨디션 안 좋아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때 딱 최대 맥시멈 팔 일까지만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조금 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여성 청결제인데 연휴가 너무 길어버리면 병원 못 가잖아요. 혹은 장기로 여행 갔는데, 해외여행 갔는데 아, 딱 그 질염 왔네? 못 가잖아요. 그럴 때라도 쓰실 수 있게 전 진에잇 이거 무조건 쟁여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스프레이 타입, 휴대용 미스트 타입 여성 청결제인데요. 얘가 진짜 편한 게 그냥 바로 외음부에 분사해서 그냥 아무 휴지에나 뿌려서 쓰면 되고 싹 뿌려주면 싹 <laughs> 시원해져서 그 간지러운 느낌이 일시적으로 좀 완화가 되더라고요. 한창 컨디션 안 좋았었을 때 그 씻을 때에는 진에잇을 쓰고 그리고 평소에 볼일 보고 나서는 꼭 이걸로 한 번씩 케어를 해줬는데 이 두 개가 바솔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꼭 필요한 제품이더라고요. Daily care, special care, special care. 정말 산부인과에 회원권이 있으면 거의 브이아이피 수준일 정도로 저는 밑에가 많이 약해서 여러 가지 써보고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사실 곁다리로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번 올영세일 때 아주 지금 벼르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이밍. 미쳤어요. 정샘물의 스킨누더 커버 레이어를 정말 오랫동안 사랑해왔는데 정말 죄송하지만 최근에 바뀌었습니다. 네이밍의 제로 그래비티 커버 업 쿠션 세미 매트로 정샘물의 스킨누더 커버 레이어랑 똑같아요. 근데 이 친구가 무영성이 없더라고요. 특히나 이십 호에서 이십일 호 중간에 넘나드는 밝은 피부인 저에게는 십구 피라는 컬러가 있는데 그 컬러가 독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게 얼굴에 올라와요. 얼마 전에 허자보이 에이씨씨라는 브랜드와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아주 소름 돋게 예쁜 쿠션 케이스를 만드셨더라고요. 이 케이스가 언제까지 그 유통될지 모르니까요. 이거 마음에 드신 분들은 빨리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제가 이번 올영세일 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대로 여러분이 혹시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러면 올영세일 끝나고 또 만나요. 안녕!